라온님, 수리가 됐어요.
예. 아, 수리가 거의 공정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 현장입니다.
아니요, 이게 수리가 됐다고요.
어?
여긴 어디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인천 부평구에 속하는 부천하고 바로 접근 지역에 있는 부평역과 부개역 그 사이에 있는 초울트라 대단지.
네. 네. 오. 어떤 단지요?
이 대단지 중에서 이 가장 작은 평수에 속하는 평형입니다.
네네네. 음. 아, 네.
그래서 매물이 별로 없어요.
아, 그렇겠네요.
그리고 또 공시가 일억 이하예요.
이러면 뭐 그냥 경쟁이 엄청나겠네요.
야, 그래서 예, 뭐, 뭐 어마어마하죠. 나중에 이거 사업성도 나쁘지 않아서 주공 아파트고 재건축도 가능한 아파트다 보니까 폭발력이 아주 그냥 폭등력이 어마어마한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어.
그리고 여기도 거의 뭐 여기는 거의 베트남 전쟁 때 사용하던 내부 모습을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손을 딱 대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완전히 이천이십이 년도형 신축 아파트보다 더 깔끔하게 완벽한 수리 상태를 지금 밖에 나가고 있습니다.
상을 좀 볼까요? 네네. 음. 네네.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다운라이트 요새 유행하는 좀 이 알이 굵네요, 이거는.
여기도 뭐 다, 예. 예.
어, 그럼 여기 저, 여기도 등 하나 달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아주 그냥 근사하게 조명도 이렇게 다 넣어주고요.
어, 네네.
이 싱크대 들어가고 이 타일도 아주 그냥 제가 선택했는데 얼마나 어, 멋지고 요즘에 최신식으로 아름답게 이렇게 확 마음에 끌리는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네. 있고요. 아, 네.
예, 그리고
아, 이런 타일 같은 것도 직접 선정을 하시나 봐요, 라온님께서.
예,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선정하고요. 요즘에 최신식 그리고 젊은 감각적으로 이렇게 선택하기 때문에 이 세입자분들이 이렇게 딱 오시면은 그냥 그냥 마음이 쏙 뺏겨서 바로 계약서에 그냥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어, 화장실 아주 그냥, 어, 이쁘게 가성비 대비해서 아주 그냥 갑질을 해놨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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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자분들은 화장실 주로 보시잖아요. 오. 야, 네네.
제가 인테리어 갑질 이거 아시나요?
오, 예.
아직 미완성인데요. 여기 세면대 들어가고 이제 거기 저, 저거 샤워기 떼서 샤워 부스가 들어갈 거예요.
천장도 에스엠씨고, 네. 네네. 음, 부스 형태로 공간 활용도가 높.
예, 해바라기 뭐 부스라고도 하죠. 뭐 이런 거.
아, 네, 라온님 근데 이거 제, 저한테 주신 인터뷰보다 좀 좋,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건, 아, 그래요? 아, 이거, 아, 예, 예.
네. 다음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것도 뭐 가성비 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샤시부터 화장실 문짝 다 교체해가지고 타일 베란다 뭐 그냥 전등 조명 외장판 다, 다 올수리 그냥 완전히 또 중문까지도 아주 그냥 어, 어, 예, 아주 끝내주는 중문까지 만들어가지고 이게 다 해서 그냥 천사백만 원.
네네. 몇 평에, 네, 네. 어, 중문까지. 네. 네. 얼마죠? 천사백만 원이요?
예.
몇 평이죠, 여기가?
아, 근데 여기는 좀 다섯 평 정도 됩니다.
샤시도 가르신 것 같고
네. 샤시형도 케이씨씨 이중창 폐허율이 아주 두꺼운 우리나라 제일 좋은 걸로 사용했습니다.
외부까지도 이...
그 다음 뿜칠도 아주 그냥 탄성코트 뽀송뽀송하게 만들어놨죠.
야. 아.
타일도 아주 그냥 지금, 어, 잘 이쁜 걸로 잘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는 걸로, 어, 깔아놨고요.
네네네네. 어. 네.
그래서 이게 곧, 어, 이번 주에 다 완성이 되면 아마 이제, 어, 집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마음이 혹해가지고 너도 나도 나 여기 들어오고 싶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네요. 네. 네. 네네.
여기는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좋고, 어, 신혼부부들도 너무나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어르신분들 한 분, 두 분 이렇게 사시기에도 너무 좋고,
네.
여기가 일 층이잖아요. 요새 일 층에 대한 인기가 수요가 좀 많이 높아지지 않았나요?
예, 예, 일 층. 예, 요즘에 이제 어, 얼마 전까지는 일 층, 탑층 이렇게 비선호층이었는데 요즘에는 일 층이고 탑층이고 그냥 가릴 것 없이 어, 너무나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죠? 음.
그, 특히나 여기는 이제 애기들이 많이 있는 신혼부부 분들, 예, 결혼한 지 한 십 년 이내 여기에 일 층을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음. 아, 뛰어다니니까. 아.
이 정도 작은 평수에도 방이 두 개나 있다 보니까
네. 일단은 네, 신혼부부들이 애기 한 명 정도는 충분하죠.
아기 한 명까지는 충분히 케어하고 키울 수 있다 보니까 애, 예, 아기 두 명이 생기시면 보통 그때 이제 이사를 가시고 한 명까지는 여기서 이제 또 자금을 모으고 청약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 미래를 준비하는 이 공간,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예. 아, 그런 수요를 충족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아름답게 한번 꾸며봤어요. 여러분들 그 아름다움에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계약서 써드리겠습니다.
네, 와.
빨리 당장 오세요. 지금 오세요. 어, 저 같은 집주인을 여기 그 뭐야 라온을 집주인으로 맞이하는 여러분들 얼마나 행복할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에 지금 조명 역할을 하니까 여기서 말씀 마무리 클로징을.
아, 예. 아, 오세요.
네.
여러분들 다.